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이유는 내일 패치가 있어요. 그 내일 패치에 대한 내용을 제가 공개하게 되는데 그 내용을 여러분들과 보기 앞서 영상 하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한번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다 보셨나요? 저한테 초대장이 하나 날아왔어요. 이 초대장은 지금 화면에 보는 초대장과 동일합니다. 이 초대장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을 열면 편지가 있습니다. 편지가 있고 이 안에 대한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치즈케이크 맛 쿠키의 저택에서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쿠키들이 신나는 파티를 즐긴 다음날 부엌에서 용감한 쿠키가 빨갛고 달콤한 딸기잼을 뒤집어 쓴 모습으로 발견되고 만 것입니다. 정말 끔찍하다고요? 알고 있습니다. 이게 끔찍한 사건입니다. 여러분들, 용감한 쿠키가 빨갛고 달콤한 딸기잼을 뒤집어 쓴 게 쿠키들한테는 끔찍해요. 눅눅해져서 달릴 수가 없잖아요. 다행인 것은 천재어린이 명탐정 호두맛 쿠키가 수사를 시작했다는 점이죠. 호두맛 쿠키는 범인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지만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쿠키에 대해서는 전문가니까요. 호두맛 쿠키가 의심이 가는 쿠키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았다고 합니다. 아래 목록에서 용의자 쿠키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범인은 그 쿠키 중에 있을 거예요. 그럼 범인을 꼭 찾아주세요. 쿠키런 팀 드림. 보면은 이렇게 동일한 내용의 사진인데요. 이 아래에 있는 친구가 호두맛 쿠키인 것 같고요. 이 명탐정 호두맛 쿠키를 저희가 도와서 용감한 쿠키에게 딸기잼을 뒤집어 쓰게 한 범인을 찾으려는 거에 목적인 것 같습니다. 어우, 눈이 X자가 됐어요. X자가 됐어요. 생각보다 많이 <laughs> 고통스러운 건가 봐요. 이 범인을 이제 저희가 색출해내는데 이렇게 보면은 용의자들이 이렇게 있어요. 17명의 쿠키 중에 저희가 범인을 찾는 건데 이 범인을 우리 유저들이 단서를 모아가지고 색출에 대해서 지목을 하는 그런 스토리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신규 컨텐츠, 범인을 찾는 컨텐츠가 쿠키런에 도입이 되었습니다. 이 패치는 내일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영상의 핵심, 제가 이번에 데브시스터즈에 갔다 오면서 정말 특별한 선물을 받고 왔어요. 이 특별한 선물을 받고 왔는데 젤리 스킨을 받아왔습니다. 이 젤리 스킨을 보면은 감사의 쿠키 젤리, 여러분 덕분에 쿠키들은 오늘도 달립니다. 런 런. 일반 젤리고요. 이렇게 노란곰 젤리. 만나서 즐거웠어요. 들숨에 재력, 날숨에 건강을 얻으시길.
분홍곰 젤리. 소중한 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이렇게 덕담이 이루어져 있는 이 감사 쿠키 젤리 스킨입니다. 예. 왕곰 젤리는 용감한 왕 쿠키 젤리인데요. 인게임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인게임 적용 영상인데요. 일단 보면은 이렇게 노란곰 젤리 되게 이쁘죠? 빨간 젤리, 일반 젤리, 그리고 왕 용감한 쿠키 젤리입니다. 대략 이런 한정판 스킨인데요. 이 스킨은 그 데브시스터즈에서 쿠키런 행사가 있다든가 뭐 그런 특별한 뭐 데브시스터즈와 무언가를 했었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눠주는 스킨이고요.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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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곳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젤리 스킨을 나눠드린다고 해요. 이 한정 스킨과 그리고 이 5000 크리스탈 쿠폰을 각각 세 분께 나눠드릴 건데요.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우측 상단에 이 삼선을 누르시고요. 내 정보에서 복사하기를 누르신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유튜브 댓글에다가 아이디를 달아주세요. 아이디를 달아주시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 구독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유저 아이디를 적어주실 때 가급적이면 다른 한글로 내용을 좀 쳐주세요. 제가 이거를 지금 세 번째 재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메일로 받으니까 몇몇 댓글을 유튜브 내에서 차단을 해버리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재업로드를 하게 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단이 안 되게끔 유저 아이디 말고도 다른 내용을 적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이벤트 당첨자 발표는 다음 주 화요일 날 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다음에 봐요. 안녕.